네, 안녕하세요. 서울백병원 건강운동관리사 최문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53세 당뇨 위험군에 속해 있는 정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밀당 365에서 혈당을 관리하는 운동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찾아오게 됐고요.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총 4가지입니다. Dead bug, bird dog, hip bridge, 스쿼트 이렇게 4가지 운동 오늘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진 않나요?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당뇨 환자분들이 근력 운동을 하셔야 되는 이유는 근육 자체가 당을 에너지로 소모시키는 기관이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이제 근력 운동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아침 저녁으로 해야 하나요? 아니면
가능하면 너무 이른 아침에는 하시지 않는 게 좋고요. 오후나 저녁 시간 중에 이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정해놓고 운동량을 좀 설정을 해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 한 얼마나 소요가 될까요?
시간으로 한 30분을 넘지 않게 구성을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설명드릴 운동 동작은 데드 버그라는 운동이고요. 바닥에 편하게 누운 자세에서 앞으로 팔을 쭉 뻗고 마치 벌레가 죽은 자세처럼 네 발을 뻗은 상태로 누우면 되겠습니다. 이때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가볍게 바닥에 눌러주듯이 배에 힘을 주시고요. 이때 준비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팔과 왼발을 서로 교차해서 뻗은 상태로 5초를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처음 준비 자세로 돌아오고 이후에 다시 왼팔과 오른발을 서로 교차해서 뻗은 후 5초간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팔다리가 서로 함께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자세 한번 운동해 보실게요. 네, 바닥에 편하게 누우시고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팔을 뻗은 자세에서 준비 자세가 제일 중요하고요. 이때부터 배에 힘이 들어가도록 허리로 바닥을 꾹 눌러주세요. 자, 지금 벌써 아마 힘이 들 거예요. 그쵸?
예.
자, 이 상태에서 오른팔, 왼발을 쭉 뻗어서 자, 5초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와서 네, 서로 팔다리 꼬이지 않게 반대로. 자, 쭉 뻗어서 자, 배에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돌아오고. 자, 이렇게 반복해서 10에서 20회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설명드릴 운동은 bird dog이라는 운동이고요. 네발 자세로 바닥에 엎드린 자세에서 서로 왼발과 오른팔을 서로 교차해서 지면과 평행하게 뻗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자, 5초간 균형을 유지하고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온 후에 아까와 반대 팔 다리를 다시 쭉 뻗어서 5초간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과도하게 허리가 이렇게 젖혀지지 않도록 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자세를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아까처럼 해보실게요. 이때 좀 중요한 게 이제 어깨와 손이 지면과 수직이 되게, 그리고 골반과 무릎이 지면과 수직이 되게, 네. 자세를 잘 유지하시고 허리가 바닥에 이렇게 처지지 않게 배에 힘을 줘서 평평하게, 네. 자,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 자세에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배에 힘을 주고 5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처음 준비 자세로 돌아오고 다시, 네. 자, 이때 이제 과도하게 몸이 흔들리지 않게 균형을 잘 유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네, 잘하셨습니다. 네, 세 번째로 알려드릴 운동 동작은 힙 브릿지라는 운동이고요. 바닥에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90도 정도 굽히고 바닥에는 손을 대고 편안하게 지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바닥에서부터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마치 다리 모양처럼 들어 올린 상태로 5초를 유지하시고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과도하게 허리를 꺾으려고 하시면 요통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지면과 평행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직접 오셔서 <laughs> 한번 운동해 보실게요.
자, <laughs>
편안하게 누워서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로 좀 편안하게 벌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허리가 아까 과도하게 꺾이지 않게 해달라 그랬잖아요. 발바닥으로 땅을 딛고 일어나듯이 힘을 한번 줘보세요. 자, 시작. 쭉 내 체중을 발바닥 쪽에 두면 이제 엉덩이와 허벅지에 힘이 느껴지실 거고요. 자, 5초 정도 버텼다가 다시 천천히 내려가고 바닥에 살짝 내렸다가 바로 다시 들어주시는 거예요. 네, 다시 들어올리고 이때 이제 과도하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 최대한 발바닥에 힘 주시고요. 다시 내리고. 네, 잘하셨습니다.
네, 네 번째 설명드릴 운동 동작은 스쿼트고요. 스쿼트는 대부분 다 많이들 알고 계셔서 그냥 쉽게 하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렇게나 운동하시면은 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탠스는 보통 어깨 너비 정도로 생각을 하고 계신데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과도하게 벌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내 어깨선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대로 이제 보통 손은 어깨 사이로 X자 정도 만들어서 가슴에 붙이지 마시고 45도 정도 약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약간 자연스럽게 앉듯이 60도에서 90도 사이로 가볍게 앉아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시면 되겠고요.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자, 앉을 때 과도하게 무릎만 너무 튀어나온다거나 아니면 너무 과도하게 엉덩이만 뺀다거나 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엉덩이와 무릎이 같은 각도로 굽혀졌다가 같은 각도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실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나오셔서 같이 한번 운동 동작 한번 해보실게요. 네, 편안하게 선 자세에서 어깨 정도로 다리를 벌려주시고 팔은 X자로 교차한 상태에서 살짝 가슴에 붙이지 않게 자, 등을 바르게 편 자세에서 자, 그대로 한번 자세를 낮추면서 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잘못된 자세인데요. 무릎만 너무 튀어나오면 안 되고 엉덩이를 가볍게 뺀 자세와 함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그대로 함께 펴면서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앉을 때 이제 무릎이 너무 과도하게 튀어나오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직접 운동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5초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하루에 5초씩 10에서 20회 정도 오늘 알려드렸던 운동들을 3세트씩 실시를 해주시면은 혈당 조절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매일매일 해야 하나요?
가능하면 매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려울 경우에는 그래도 하루 건너 하루씩 격일로라도 꼭 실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아무래도 이거 매일 운동해서 당뇨라는 위험군에서 빨리 벗어나야 할 것 같아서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더 많은 정보는 밀당365 페이지 들어오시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